오, 이 구보다 1톤짜리. 아이고, 농업용 기계입니다. 이게 22년도 2월달인겨, 아, 1월달이네. Made in Japan. 와, 이래. 그리스 이게 선회하는 데는 50시간, 그 다음에 각붐, 스윙붐에는 200시간마다. 그리고 옛날 장비랑 비교했을 때 바뀐 거는 없고, 제가 봤을 때는 요게 디지털로 바뀌었어요. 키를 돌리보면은 옛날에는 아날로그식이었는데 보면은 시동 거는 걸, 으씨, 좆됐다. 얘도 그리스 붙여놨나. 오씨. 그다음에 버튼 눌러가지고 시동 거는 거고, 아니 587.9시간 맞네. 아, 기름 썼다고 뜨네요. 아이씨. 그리고 의자는 똑같아요, 예전 거랑. 예전 모델하고 똑같고, 여기에 보면 이제 가변붐 있잖아요. 가변 시키는 거, 트랙 오므렸다 펴졌다 하는 기고, 요 레버고, 얘가 비상 스위치, 그리고 얘가 이제 옆에 있는 스위치가 요거 작동하는 거, 잠그는 레버, 요 앞 잠그는 레버고, 여기 악셀레다, 그 다음에 전후진, 그 다음에 요게 도자, 그 다음에 요게 토끼 버튼, 요건 그냥 발받침, 이쪽에도 그냥 발받침이 아니고 요거는 스윙붐. 그 다음에 후크 들 때는 요거 하나 딱 찍기가, 아이고, 요 의자를 잠시 들어야 되겠구만. 그래, 요래 만들어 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에어 클리너 있고, 요 배터리고, 뭐야, 기름이 튀나? 어, 진짜 찬데 이거 씨. 에어 클리너 배터리고 부동액이고 라디에이터고, 하나 둘 셋 3기통이에요. 엔진은 D722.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 있고, 이야, 이게 제네레단가 본데.
오, 이게 제네레다. 맞다. 여기 기름통 20리터도 안 돼요. 한 말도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 말도 안 되고. 요 마오라 귀엽죠? 마오라에다가 요게 세로모다 시동 전동기, 그 다음에 센서고, 요도 퓨즈 하나 있네요. 요 엔진오일 게이지고, 요건 엔진오일 필터, 엔진오일 필터고 경유 필터는 요 아래 따야 보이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라디에이터 깨끗하죠. 이래야 돼요, 장비는. 그래야 냉각도 효율이 좋아지지. 됐어. 부동액이고, 얘는 라이트가 요걸로 껐다 켰다 하는 거예요. 이쪽이 하나 빠져 죽어붙네. 죽였네 하나. 라이트가 의미가 없는데 이것이. 하여튼 구보다 1톤짜리 장비입니다. 색깔 안 바뀌었네요. 구보다는 색깔 바뀌어야지 이쁜데. 아이씨, 뭐 온통 구리스 다 칠해놔갖고 뭐 온몸이 다 묻겠네. 일단 구리스를 먼저 닦고 조지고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농업용으로 나와요. 자, 그리고 요게 sprocket, 뾰족뾰족한 게 sprocket이고, 요건 주행모다. 하부롤러 하나 둘 세 개 들어가고요. 요건 구리스 nipple tension 주는 거 위에 idler. 아이고, 자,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주행 카바 쪽에 지금 흙이 많이 쌓여 있죠. 저기 지금 흙이 쌓여 있는 걸 봐서는 이거 한번 따면은 흙 이빠이 나올 겁니다. 저거. 이것도 한 번씩 청소해 줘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는 임대해 갖고 왔으니까 완전히 깨끗하게 만들어 갖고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에 쓰던 분이 어떻게 썼냐면은 청소를 안 해갖고 오신 것 같더라고. 이거 보시면 봐봐요. 흙이 이빠이 쌓여 있어요. 흙이 쌓여 있어 가지고 차는 깨끗한데 흙을 이빠이 이래 써갖고 반납하면 됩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각품 쪽에도 하나 있고, 일단 하여튼 요렇게 생겼어요. 구보다 1톤 삽질한 것 놨습니다 이게. 자, 일단은 구리스 먼저 닦고 이제 장비를 하차를 해서 이 작업을 해볼게요.